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제주 서귀포시 성산읍 신풍리 2층 주택 경매 물건으로 제주지방법원 사건번호 2020 타경 25590번입니다. 감정가는 3억 9,919만원이며 토지면적 97평에 건물면적은 45평으로 1차 최저가는 3억 9,919만원입니다. 보증금은 3,992만원이며 입찰은 2021년 7월 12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제주 서귀포시 성산읍 신풍리 주택 경매 물건은 표선해수욕장과 신산항 중간지점에 위치합니다. 주변은 건축학개론, 펜션 등 단독주택 및 농경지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제주 서귀포는 현재 제주 2공항 기본고시를 앞두고서 제주 2공항이 국가교통망 계획에 포함된 소식이 발표되면서 긍정적으로 기대되는 분위기입니다. 마지막 단계인 환경부의 입장이 7월에 발표될 것으로 예상되며 현재 도내 여론이 반으로 나눠져 있지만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지는 국책사업으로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부동산 시장에서도 감지되고 있으며 가파른 회복세를 기대해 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제주 서귀포시 주택 경매로 진행 중인 서귀포시 성산읍 신풍리 경매 물건은 2층 전원주택으로 토지면적 97평에 건물면적은 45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0년 10월 기준 3억 9,919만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7월 12일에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3,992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3만 5,500원입니다. 제2공항 개발사업 예정지역 및 주변지역으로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이나 경매의 경우 특례에 허가 면제됨으로 필요시 자유로운 입찰이 가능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현황을 살펴보면 2018년 9월에 사용승인데 비교적 신축 일반 목구조 2층 단독주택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8년 10월 12일에 설정된 중소기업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억 1,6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7억 4,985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명세서는 신건으로 아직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현황 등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현장 사진을 보면 외부에 유치권 행사 중이라는 프랭카드가 확인되는 점 필히 확인하시기 바라며 제시 건물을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황 조사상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제주지역 주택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이 매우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서귀포 성산읍 신풍리 인근 단독 다가구 주택에 대한 매매 현황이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제주도 서귀포시 성산읍 인근 단독 전원주택의 매물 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부동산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제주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 및 제2공항 진행 현황 등을 면밀하게 분석하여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제주 서귀포시 주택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71%, 매각률은 37%, 경쟁률은 4.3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신건으로 진행되는 물건이나 그 가치를 잘 분석하여 입찰 참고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제주 서귀포시 인근 주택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무 소개 물건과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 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제주 서귀포시 성산읍 신풍리 2층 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